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6장 4절로 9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오늘 제가 간단하게 저는 가르칠 수 있는 용기라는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짤막하게 말씀을 전하면서 이후에 또 여러 가지 시상식이라든지 진급식이 있기 때문에 제가 간략하게 함축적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잘 집중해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명기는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한 마지막 유언적인 설교인 것 우리가 잘 압니다. 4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청산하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의 훈련도 잘 마치고 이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새로운 언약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그 새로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모세가 마지막으로 가르쳐준 설교의 귀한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게 될 가나안 땅은 이미 이방 종교와 우상의 문화가 자리 잡고 있는 아주 그런 삭막한 곳이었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온갖 잡신들을 숭배하고 자기들의 마음대로 죄를 지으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언약의 공동체가 약속의 땅에서 우상을 섬기는 가나안 사람들을 모조리 진멸하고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사랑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 오늘 그 귀한 명령의 말씀을 모세가 유언적인 말씀으로 사실 주신 말씀이에요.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씀인데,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본문 4, 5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음성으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모세 유언적인 말씀으로 생각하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 그렇게 사랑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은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의 울타리 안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 이스라엘인 우리 바울 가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는 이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가슴에 새기고 행해야 될 아주 귀중한 말씀이에요. 특별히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진급 예배로 드리면서 금년의 첫 주일 저녁을 하나님 앞에 교사님들이 헌신을 다짐하면서 올려드린 예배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교사나 부모님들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경청해야 될 메시지로 들어야 합니다. 자녀들아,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이 음성 속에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제가 몇 가지 말씀을 짤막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첫째는 먼저 우리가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 4, 5절 말씀인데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읽으려고 그래요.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크게 하겠어요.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죠? 우리 그렇게 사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의 가장 중요한 명령이지요. 유대인들은 신명기 6장 4절로 9절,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되는 이 본문의 말씀을 시작할 때 여기 들려주신 말씀, 들으라 라고 하는 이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들으라고 하는 이 말씀이 히브리어에서 쇠마라고 하는 것, 이미 우리에게 잘 알려진 사실인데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쉐마의 말씀이라고 가슴에 새기는 귀한 말씀으로 기억하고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선택이 아니고 명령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누구나 먼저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오늘 우리 바울 가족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듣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늘 고백하는데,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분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리게 됩니다. 그 말씀을 먼저 들어야 합니다. 먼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힘써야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교회에서 시행되는 교육은 그냥 세상의 지식을 전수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너저분한 이런저런 인포메이션을, 정보를 제공하는 자리도 아닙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씀이지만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부모나 교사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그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가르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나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들려지시나요? 근데 오늘 우리들의 문제는 오늘날 우리들이 다음 세대 자녀들을 가르칠 용기를 잃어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가 모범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아니 우리가 분주한 세상 일에 얽매이다 보니까 어쩌면 이 교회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거기에 대한 소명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대단히 중요한 일이에요. 다음 세대 자녀들을 교육하는 것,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 것, 이게 우리의 소명이 되어야 되는데 이것을 잃어간다는 거죠. 여러분, 미국의 교육운동가이자 영성가인 파크 팔머는 가르칠 수 있는 용기라고 하는 책을 저술했는데 제가 거기서 오늘 설교 제목을 따온 거예요. 이 책에서 오늘날 교사들의 가장 큰 문제는 가르칠 수 있는 내적인 용기를 잃어버린 것이라고 지적해요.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의 자녀들을, 또 우리 교회 다음 세대 자녀들을, 그들을 가르칠 수 있는 내적인 용기를 잃어가는 것은 아닐까. 뻔히 교회 교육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교사들의 가슴 속에 가르칠 수 있는 용기가 소멸되어 간다라고 지적합니다. 날로 험악해져가는 세상 속에서, 그죠? 오늘 세상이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그 속에서 자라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부모나 교사들이 올바른 진리의 길을 가르칠 만큼 바르고 자신 있게 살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올바르게 표준적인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용기를 잃어간다라고 그는 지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가르칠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을까요? 파커 팔머는 우리가 가르칠 수 있는 용기를 얻기 위해서는 우리 내면에 있는 교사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설파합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우리 속에 소명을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소명을 회복하자. 할렐루야. 여러분 어쩌다 교사인 거 아니에요. 그죠? 어쩌다가 임명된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우리 바울교회 다음 세대를 책임지라고, 그들에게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을 듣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필생의 소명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소명으로 굳어지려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고 하는 분명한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죠? 내게 들려지지 않는데 뭘 전하겠어요? 여러분, 모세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지요. 가르치기 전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되라는 것이지요. 특별히 쉐마의 명령 가운데 여기 들으라 그랬어요. 우리 다 한 번 더 따라 하십시다. 우리 들으라. 우리 바울교회는 금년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번에 리더십 컨퍼런스도 하고 QT도 하고 또 말씀을 듣는 일에 힘쓰려고 그러는데, 금년에 여러분의 귀가 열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거, 이게 기본이에요. 리스닝 하트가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겁니다. 듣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하는 것은 여기 들으라 그랬잖아요. 그죠? 들으라 그랬는데, 들으라고 하는 이 말씀은 그냥 단순히 말씀을 듣고 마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은 뭐예요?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는 뜻이잖아요. 그죠? 우리가 그러잖아요. 애들에게 우리 애들 내 말 잘 들어. 그러면 그냥 말만 잘 듣는 게 아니고 잘 순종하는 걸 의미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우리 선생님들이 먼저 그 말씀이 들려야 되고, 들린다면 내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될 때 오늘 여러분에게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용기가 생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다음 세대 자녀들을 우리의 다음 세대를 가르치는 용기가 생기게 되는데, 우리 6절 말씀 같이 한번 다 같이 읽겠어요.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자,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 위해서는 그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는 일이 중요합니다. 말씀을 듣고 그냥 흘려버리면 그냥 은혜가 되네, 그리고 지나가 버리면 의미가 없다는 거지요. 그 말씀이 항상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게 하기 위해서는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작업은 쉬운 작업이 아니에요. 그 말씀을 잘 듣고, 그래서 8절과 9절에 보니까요, 그 말씀을 어떻게 새겨야 되느냐 우리에게 말씀하시거든요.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고, 들려오면 내가 그 음성을 듣게 되면 그 말씀을 새겨야 되는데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냐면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라고 말씀하시죠. 이게 뭐예요? 손목에 맨다는 얘기는 그 말씀을 실천에 옮기라는 거잖아요. 그죠? 동의하시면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들려졌잖아요. 오늘 낮에도 너무 귀한 말씀 우리에게 들려줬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 말씀을 들었다면 손목에 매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우리 손은 행동대장이잖아요. 언제나 제일 먼저 손이 가잖아요. 그죠? 어떤 사람 무슨 말하면 항상 손이 먼저 가는 사람이 있어요. 예? 꼭 말하기 전에 한 대 쥐어박는다든지 손이 먼저 가는 건데 손은 실천에 옮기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손목에 기호로 삼으라. 그죠? 실천에 옮겨라. 그 다음에 미간에 붙여서 표를 삼으라 라고 하는 말씀은 사고와 판단의 기준이, 여러분의 삶의 모든 판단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된다는 것. 예, 따라하십시다. 말씀이, 크게 좀 하세요. 말씀이 기준이다. 아멘입니까? 예, 그래요. 세상의 다른 기준이 우리의 삶을 measuring, 평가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스탠다드가 되는 거예요. 항상 말씀에 비춰보는 거예요. 그죠? 말씀이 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다른 말로 캐논이라고 그러잖아요. 캐논이라는 말은 자라는 얘기야. 척도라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재단하고 치수를 재고 평가할 수 있는 기준으로 삼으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마지막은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해라 그랬어요. 무슨 얘기일까요? 여러분의 집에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집을 지배하도록. 예? 텔레비전 드라마가 지배하는 게 아니고, 예? 다른 관심사가 우리 가정을 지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가정을 dominate 할 수 있는, 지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여러분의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손목에 잡아매고, 그죠? 미간에 삼고, 그리고 집의 문설주에 이렇게 걸어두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요, 왜 이렇게 말씀을 우리가 분명하게 새기고 기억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그래서 아까 4, 5절 읽었는데 또 한번 읽으려고 그래. 가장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읽겠어요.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바울 가족 여러분, 특별히 우리 선생님들, 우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그죠? 우리가 늘 예배 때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죠? I love you. 하나님 사랑합니다 늘 고백하지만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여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는 일이 왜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사랑하는데 마음을 다하라고 하신 것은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려는 거예요. 의지적으로 결단하고 사랑하는 것이고, 뜻을 다하라고 하는 말은 목숨을 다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목숨을 다하기까지 사랑해라. 그죠? 힘을 다하라고 하는 말은 최선을 다해서. 우리 선생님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들려지기를 원하는데 최선을 다해서, 그죠? 항상 우리 선생님들에게 말씀이 최선이고 하나님 사랑하는 게 최선이 돼서 여러분에게 그것이 자녀들을, 다음 세대를 가르칠 수 있는 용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위해서는, 자, 하나님의 음성 듣자고 그랬는데 듣기 위해서는 우리가 훈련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들리는 게 아니죠. 제가 가끔 그런 유치한 예를 들지만, 제가 미국 유학 가서 공부하는 동안 이제 영어가 들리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는데도 그게 잘 안 들리잖아요. 그런데 그냥 들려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철저하게 트레이닝하고 훈련하지 않으면 들려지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우리가 너무 잘 알아요. 하나님 음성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져야 됩니다. 그런데 그거 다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질까? 아마도 가능한 일은 첫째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침묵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너무 분주하면 안 돼요. 너무 우리 일상에 이렇게 저렇게 마음이 번다하면 안 됩니다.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라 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죠? 우리의 삶을 좀 바쁘지만 멈추기도 하고 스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그죠? 침묵해야 돼. 내 소리가 많으면, 내가 말을 많이 하면 하나님의 소리에 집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금년에는 우리 하나님 앞에 QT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콰이어트 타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조용히 모든 걸 스탑하고 하나님께만 집중하면서 침묵할 수 있는 우리의 의지와 생각과 경험들을 내려놓고 일단 멈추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순종해야 돼요. 따라하십시다. 순종하자. 다시요. 순종하자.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냥 귀로만 듣지 말고. 그래서 유대 랍비들은요, 하나님의 말씀 그러잖아요. 랍비들은 말씀 그러면 그 말씀 속에 아예 행동하라라고 하는 명령이 담겨진 것으로 들었다고 그래요. 들으라! 그러니까 유대 랍비들은 이 말씀을 어떻게 들었냐면, 들으라 그러면 그냥 들은 게 아니라 그 말씀을 행동하라고 들었다는 거예요. 그 말씀 속에 아주 그냥 행동이 포함된 것으로 믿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늘 들려질 때 행동하라는 음성으로 여러분에게 들려져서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해야 되는데 마지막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반복해야 돼요. 늘 반복하는 거예요. 배움은 반복의 연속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듣고 가르치기 위해서 반복이 중요합니다. 부지런히 반복해서 배워야 하고 반복해서 가르쳐야 됩니다. 우리 교회 학교 어린이들, 저도 어릴 적에 우리 선생님들 생각하면 늘 한 얘기 돼야 하거든요. 그죠? 늘 그 얘기 그 반복하는 거예요. 늘, 늘 반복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게 되잖아요. 그죠? 이 반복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7절 말씀 읽고 말씀 정리할게요. 우리 7절 다 같이 한번 읽으십시다. 시작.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그래요. 그러니까 이 말씀 무슨 얘기예요 지금? 여기 보니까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그죠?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 얘기는 뭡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repeat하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언제든지 그 말씀을 repeat하라는 거예요. 반복하라는 거예요. 탁월한 군인들은 아주 단순한 훈련의 반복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군대는 매일같이 똑같은 훈련을 반복합니다. 그죠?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알잖아요. 늘 똑같은 일 반복하는 거예요. 너무 단순해요. 몸에 배이도록, 그냥 머리에만 배이는 게 아니라 우리의 몸에 하나님의 말씀이 배이도록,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배이도록, 단순히 머리로 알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뼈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배이도록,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스며들도록 반복해서, 그죠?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늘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하고 반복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유산, 여러분, 너무 중요한 겁니다. 예? 오늘 우리 시대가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해요. 지금 세상이 너무 힘들어지고 갈수록 상상이 안 되는 세상이 됩니다, 지금. 그죠? 정말 말도 못해요. 그런데 어쩌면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마지막 세대가 될지 모른다고 누가 얘기하더라고요. 앞으로는 이런 세상이, 이렇게 신앙을 개런티하는 세상이 또 보장될지 정말 무서운 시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세대에게 맡겨준 어쩌면 마지막 유산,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사사기 시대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해서 가르치고, 이것이 우리의 소명이 되고, 그래서 우리 바울교회 금년에 우리 교회 학교가 하나님 앞에서 십자가 그 능력의 복음으로 부흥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선생님들의 헌신을 통해서 또 우리 바울 가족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뜨거운 집념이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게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